자, 그리고 몰리두커. 아, 이 와이너리 또 아, 아는 분 계시죠?
네, 계슈.
<clears throat> 이제 와인대학, <laughs> 어, 계슈? 네. 갑자기 해바꿔있네요.
<laughs> 네, 계슈.
아, 오늘 제가 목 컨디션이 굉장히 구십, 구십팔 퍼센트의 컨디션입니다.
네, 여기 이슈.
이 퍼센트 부족하기 때문에, 네. 자꾸 발음이 새요. 네. Aussie for left hand라고 돼 있는데, 자, 몰리두커.
음, 음, 음.
몰리두커가 호주의 사투리로, 영어 사투리로, 이제, 뭐, 호주는 또 영어 사투리 쓰잖아요.
왼손잡이.
네.
음,
위에 보면 이제 몰리두커 너무 예쁘네요. 그리고 이제 몰리두커 보시면 여기 이제 호주 말로 이제 몰리두커 왼손잡이라는 뜻이고요.
음, 음,
이 와이너리는 또 이제 제가 또 개인적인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 게, 아유, 뭐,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살롱드로일이라고 제가 또 이제 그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.
음,
커뮤니티를. 이제 거기서 한 이 년 전쯤에 직접 이제 그 현재에 있는 그 몰리두커 와이너리하고 컨택을 해가지고 한국인 최초로 이제 그 몰리두커 와이너리에서 이제 직접 와인 양조를 하고 참여했던 그 김준규 소믈리에라는 후배가 있어요.
음, 음,
아주 그냥 뭐 이십 대 지금 초반인데 아마 그 같은 또래 중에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와인 경력이 짱이지 않을까라는 친구인데, 직접 몰리두커에서 와인 양조까지 참여를 했었어요.
음, 어, 음,
실제 정직원으로 근무를 하면서. 그래서 이제 그 친구하고 이제 어떤 그 좋은 소개를 받아가지고 몰리두커하고 그다음에 한국 공식 수입사, 네, 그 씨에스알, 뱅 씨에스알하고도 이제 같이 연결해가지고 그때 살롱드로일 멤버분들만 모시고 정말 그 와인 마리아주 디너 전 라인업을 다 마셨는데, 몰리두커 가끔씩 일 년에 한두 번씩 그런 행사를 공식적으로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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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몰리두커 하면 정말 호주 강력한 진한 <laughs> 보통 그 와인 드시는 분들이 뭐 찐찐이라 그러죠.
음,
네, 찐찐이의 대표주자로서 아 그냥 엄청납니다. 맛있어서 안 먹을 수도 없고, 순차적으로 상대적으로 뭔가 와인이 약한 것부터 먹는다고 하는데 다 진해.
음, 음. 어, 한 방에 있는 것 같은.
<laughs> 어, 그러니까 만취 와인에 만취 와인 마시게 되면. 근데 이제 복서라고 해가지고 그, 예, 왼손 글러브 두 개 끼고 있는 그 와인이 정말 초히트죠.
어, 맞아. 왼손잡이 복서. 어, 맞아. 음, 예, 맞아.
정말 맛있고, 네.
음,
개인적으로도 가끔 생각나요. 호주 쉬라즈라고 하면은 잘 만든 쉬라즈 와인을 마시고 싶다 그러면은 옛날엔 옐로테일이었지만 <laughs> 요즘은 몰리두커의 박서를 사랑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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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그 월- 몰리두커가 왜 이름이 몰리두커인지 알아요? 이,
많이, 많이 커, 그런 거 몰라도 커.
<laughs>
어? 어.
진짜 몰리두커는 그 와인 그 만든 사람 와이너리 양조장 만든 사람이 왼손잡이였대요.
<laughs> 네. 네.
그래서 그렇게 이름이 몰리두커라고 했다고 합니다.
나중에 몰리두커 특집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.